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 골렘과 좀비 몇 마리가 배틀을 했을 때 몇 마리가 골렘과 가장 맞는지, 그러니까 무승부로 끝나는지 아니면 골렘이 이긴지 그거에 대해서 실험을 해볼 겁니다. 네. 자, 그러면은 바로 한번 가볼게요. 일단 물을 한 이유는 지금 아침이잖아요. 이거 항상 낫으로 해놔가지고 지금, 네, 항상 낫으로 해놔가지고 이게 지금 이거 그냥 놓으면 타잖아요. 그래서 밑에다 물을 해놨습니다. 그럼 일단은 골렘 한 마리 대 좀비 한 마리, 이건 다 결과를 아실 거예요. 뜹니다. 뭐야. 붙어. 빨리 붙어. 있잖아. 있잖아. 뭐야. 물을 조금 더. 뭐야 얘. 골렘 공격을 안 하네요. 그럼 골렘이 이기는, 아, 좀비가 이기는 거죠 뭐. 자, 그럼 지켜볼게요. 뭐야. 설마? 뭐지, 왜 자꾸 막고 있어? 뭐지? 안 싸우네요. 어이없는 결과인데? 그러면은 좀비를, 어? 레알 얘가 이겼네? 그러면은 한번 두 마리를 소환해 볼게요. 좀비가 이겼네요. 하다 보니. 뭐야. 물이 있으면 안 되나봐요. 혹시? 물 때문에 그런가? 한번 빼볼게요. 이거 뭐냐? 양이라 치면 나오나? 양동이었나? 양동이었네. 그러면은 한번 물을 빼볼게요. 뭐야. 안 빠져, 안 빠져. 아, 스펀지 쓸게요. 한 번 하고 때리니까 그러네. 근데 스펀지가 제일 빠른 것 같아요. 뭐야 이거. 얘 왜 이래. 바구니를, 양동이를 빼주고, 나는 넌 주고, 바이 바이, 똥바이 해주고, 말리 가시죠, 좀비씨. 님은 갈 때가 됐습니다.
여기 이쪽만 발광석으로 해주고 여기부터는 쭉 이걸로 해줄게요. 일단은 골렘을 선을 해볼게요. 그리고 지금 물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다시 한번 더 쌈을 붙여볼게요. 이렇게 해주시고, 자, 갑니다. 위에, 뭐야 이거 왜 부셨지 내가? 이거를 이 위를 다 막아줘야지 이제 좀비가 안 사죽겠죠? 아니면 항상 낫을, 아니야, 그냥 막아놓는 게 훨씬 빠르겠죠? 자, 일단은 골렘 1대 좀비 1. 이따가 잠시만 발광석 하나만 설치를 딱 해줄게요. 됐어요. 자, 좀비 한 마리 갑니다. 오! 자, 붙었습니다. 아, 좀 갑옷을 입고 있는데 졌어요. 자, 그러면 두 마리 갑니다. 그러면 한 마리 피로 지금, 자, 그러면은 하나, 둘, 두 마리 때렸네. 셋, 계속 소환해볼게요. 무한소환. 다섯, 여섯, 여섯, 여섯 마리. 무한소환은 좀 그렇고 골렘이 죽을 것 같네요. 곧 있으면. 빠이빠이. 뭐야, 이거 골렘 이상하네요. 나는 일단 이 친구들을 다 잡아줄게요. 얘네 어디 가니? 넌 뭐니? 얘 안 죽네? 일단은 얘부터 해주고, 얘 골렘은, 네. 그러면은 골렘을 한번 두 마리 소환해볼게요. 골렘을 소환하는 방법은 다 아시죠? 역시 이거는 골렘 만들기는 뭐 초보도 압니다. 이거는 너무 쉬운 그거여가지고. 저기요, 골렘씨 좀 나와주실래요? 네, 감사합니다. 협조해주신 골렘님께 별풍선 100개를 쏩니다. 저기요, 협조해주세요. 제가 민 거지만 협조 따위 없다 이 말이십니까? 철골렘씨? 아, 좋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됐고, 자, 여기다가 좀비 한 마리! 자, 좀비 두 마리 갑니다. 아니, 좀비 두 마리. 와, 골렘이 너무 사기네. 하나. 나오자마자 죽어요. 과연 몇 마리까지 죽일 수 있는지 한번 볼게요. 아홉, 열, 계속 뛰고 있어요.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31, 32, 33, 34, 뭐지? 35, 36, 아, 34, 34이네요. 아, 34. 다시 해볼게요. 자, 그러면 세 마리? 세 마리 한번 해볼게요. 두 마리 협조해야 되는데. 두 마리 뭐 협조하겠죠? 두 마리 정도야. 저는 이분들을 빠이빠이 짱빠이 해주시고, 짱빠이, 네, 해주시고, 다시 한 번 더 골렘을 소환을 해볼게요. 여기다가 이렇게 해주고 호박을 뒤집어시오. 자, 협조 부탁드립니다. 골렘을 밀면은 센스가 넘치죠. 인정합니다. 자, 가세요. 아니야. 두 칸. 아, 뭐 하는 거야. 여기다가 하나, 요다가 둘, 그리고 여다가 호박머리. 자, 협조해주세요. 아, 두 마리 협조하니까 엄청 힘드네. 식은땀이 막 흐릅니다. 맞아 죽을까봐. 저기요, 협조해주세요. 아우, 님들 친구 초대하는데 저기요. 아, 죄송합니다, 형님. 죄송합니다. 잠시 저쪽으로 물러나 주세요. 잠시. 님들. 아니, 나와보시라고요. 아, 세대 때렸네. 죄송합니다, 형님들. 자, 골렘. 자, 그럼 한 마리부터. 한 마리. 한 마리부터. 두 마리. 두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여섯 마리. 일곱 마리. 여덟 마리. 아홉 마리. 열 마리. 11마리. 12마리. 기준 속도가 있어요. 14마리. 15마리. 16마리. 17마리. 18마리. 19마리. 20마리. 21마리. 22마리. 23마리. 24마리. 25마리. 26마리. 27마리. 28마리. 29마리. 30마리. 31마리. 32마리. 33마리. 세 그릇, 냉면, 몰라.
7, 58, 49, 50, 50명! 아, 한 마리 죽었네요. 51, 52, 53, 54, 55, 55, 56, 골렘이 상태 바꿉니다. 57, 58, 59, 75, 70, 70, 돌파, 71, 72, 73, 74, 75, 아, 73으로 간주할게요. 아, 세 마리 협조해야 되는데 좀 힘들 것 같네요. 경기장 근데 크게 만들면은 좀 크게 되어가지고, 네. 오늘은 조금 경기장에서 하고 다음에 배틀 할 때는 다르게 해볼게요. 협조할 수 있을까? 괜찮아요. 골렘님들. 그래요. 착하다고 칠게요. 자, 제가 이거를 지금 2편까지, 대형, 배틀장 만드는 거를 영상 찍을까요? 아니면은, 그냥 만들어가지고, 그냥 보여드릴까요? 네. 하나만 고르세요, 하나만. 댓글로 달아주시면 됩니다. 아주 쉬워요. 협조! 협조해주세요. 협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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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협조해달라고요. 빨리. 빨리. 설치가 왜 안 돼? 얌마. 아, 죄송합니다. <laughs> 가세요. 가시라고요. 가셔요. 가세요. 가시라고요. 가세요. 가세요. 저기요? 이렇게 안 들려요? 뚫어뽕? 저기요. 저기요. 한 대 쳐야겠구만. 아, 왜 안 나와? 나와요. 나오시라고요. 아, 좀 만듭시다, 좀. 아까 전에보다 좀 더 심하다. 저기요. 밀치기 암살 한번 당해보실래요? 아, 됐다. 요거를 하나 더. 자, 이제 세 마리 협조할 시간입니다. 나와주세요. 아, 시간이 안 남았어요. 골렘님들.
아니, 나오라고요. 나와요. 우리 착하신 골렘님들 나와주세요. 아이고 착해라, 아이고 착해라. 보살펴주고 싶네. 자, 가세요, 가세요. 왜 앞에 자꾸 오시냐고요. 때려요? 때려. 아, 왜 안 밀쳐져요? 아이, 진짜. 저기요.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왜 철블록에다 몸을 부비부비 대고 있어요? 아, 나. 제발, 제발, 제발. 저기요. 일이 힘들게 되지 않도록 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핫! 핫! 나오라고요. 나와. 이따 찬스야. 오케이. 자, 됐다. 이거를 호박을 한번 부숴주고 다시 됐다. 자, 갑니다. 자, 마지막 결투. 하나. 자, 빠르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열 개, 열 개, 열 다, 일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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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육십, 육십, 마리 더 좋았어요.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백 몇 마리인데? 아, 안녕히 계세요.